서은아, 오늘 아빠가 엄청 신기한 자판기를 찾았어요. 뭔지 알아요?
음.
자판기에서 오렌지가 나오는 거예요. 왜? 왜요? 오렌지를 자판기에서 뽑아먹을 수 있는 거예요. 가볼까요?
네!
갑시다. 짜잔! 한 컵에 삼 달러래요. 우리 한번 뽑아볼까요?
오케이.
어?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? 궁금한데? 오! 뭐, 뭔가 지금 오렌지가 막, 어? 오렌지가 뭐 짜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오렌지가 막 나오고 있어요. 여기 있는 오렌지가 직, 직접 짜서 나, 바로 나오는 거예요. 오. 자. 오!
진짜 새콤달콤.
진짜?
<laughs>
봐봐요. 음! 진짜 오렌지예요.
오렌지. 이거는 안 봐도
<laughs> 맞죠? 짜는 그대로 나왔죠? 오, 완전 신기한데? 다른 자판기도 있나 볼까요? 다른 신기한 자판기도 있나 보러 갑시다. 여긴 약간 일본식 자판기 같아요, 맞지? 그 다음에 여기는 과자 자판기.
과자다.
여기는, 어? 이거 봐.
얘는 과자
뽀로로하고 아기상어 있고 막 한국 자판기네. 얘는 오렌지 자판기. 얘는, 오, 얘는 뭐야?
과일.
오, 과일 자판기인데 저 봐봐요. 코코넛이 그대로 들어있어요. 코코넛 그대로 들어있어요. 여기는 과자랑 뭐 무슨 자판기가 있고, 어, 음료수 있고. 여기 봐봐. 어, 코코넛 한번 뽑아볼까요? 코코넛? 코코넛 몇 번이야?
저는 이십칠 번 뽑을래요.
이십칠 번? 엔터. 오, 이거 뭐야 이게? 코코넛 진짜 나왔어. 정글에서 따는 거 아니야? 코코.
이것 봐, 이렇게 막.
<laughs>
<laughs>
야.
그 숟가락이 있는데 이거 동그라미 뺀 다음에 이 빨대가 있는데 빨대 이렇게 꽂아서 먹으란 말이에요.
예. 예. 진짜? 오리지널 코코넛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. 한번 먹어볼까요? 이야, 야, 코코넛 자판기도 처음 봤어. 오렌지 자판기도 신기했는데, 맞지?
코코넛이 제일 신기한 것 같아.
진짜? 아빠는 코-, 오렌지가 더 신기한데. 자, 어떻게 한다고요?
아마 이거를 즙이 튀었어.
응. 진짜? 음. 우와, 대박. 아빠 코코넛 이렇게 열린 거 처음 봤어요.
물은 아니야. 마셔봐.
음, 맛있네? 시원한데, 그리고? 맞지? 오, 원래 이 하얀 것도 막 먹는, 먹는 거라고 하던데. 서은 체질이 아닌가 봐요. 자, 어쨌든 오늘은 신기한 오렌지 자판기와 코코넛 자판기를 우리 한번 찾아와 봤어요.
코코넛은 맛없어.
다음에 또 신기한 거 가져와요.
맛있는 사람 있을 것 같아, 많이 꽤.
어, 나 아빠 맛있어. 그 오렌지가 너무 맛있어. 다음에 또 신기한 거 가져와요. 안녕.
안녕.